안녕하세요,
안녕하세요. 대림원예종묘 유하준 부사장.
김두현 상무입니다. 네, 저희가 저번 주까지 진주박람회를 마치고 이제 다시 매장으로 복귀했는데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고 또 저희가 뉴스의 기사에도 한번 나왔죠.
아, 아, 네, 뉴스 기사에도 나왔고 쇼츠로 잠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진주 박람회에 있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, 자, 이제 저희가 매장에 돌아왔으니 칠월 초 시점에 어떠한 식물들이 판매되고 있는지 한번 쭉 둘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.
네, 이제 장마가 또 시작되고 있는데 그 와중에도 이렇게 장미꽃은 피고 있습니다.
아, 꼬달꼬달.
네, 저희가 이 박람회나 평소에 좀 대품은 스탠다드 장미를 많이 팔았어요. 뭐 스탠다드 장미를 좀 선호하지 않는 분들은 어, 일반 티앤랑은 좀 큰 게 없나요?
음.
저희가 또 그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티앤랑 장미도 조금 이렇게 대품으로 생산을 해봤습니다.
아, 그래서 요거는 규격이 저희가 삼십 센티미터짜리 부직포백에 식재해서 좀 대품을 만들어 봤습니다.
네.
가격은 현재 십만 원이 책정되어 있는데요. 출시 이벤트로서 매장에서는 지금 현재 팔만 원에 판매 중이니까 한번 직접 오셔서 보시고 구매하셔서 좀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찬스입니다.
네, 꼬달도 많이 달렸고 또 왜 저희가 또 부직포백에 또 이게 했냐면 배수하고 또 통기성이 좀 양이하기 위해 부직포백에 심었고, 내가 만약에 아직 자리를 다 못 잡을 것 같다 아니면 이 부직포백 자체로 잠깐 심어 놓으셨다가 캐시면 뿌리의 손상 없이 또 이식하실 수 있고, 어, 난 자리가 완벽해 그러면 이게 부직포백이기 때문에 또 자르셔도 되고 벗길 때 뿌리 손상이 적거든요.
음. 음. 네.
이 상태로 이렇게 심으셔도 됩니다.
네, 이 상태로 심어서다가 뭐 다른 걸로 교체할 때 쉽게 교체하실 수도 있고, 이렇게 pot in pot라고 하죠. 화분에 쏙 넣어서 진열하셔도 되고, 이 위는 bark로 좀 마무리하면 딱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그런 모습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.
네, 이 부직포백의 장점이 이런 식으로 땅에 잠깐 심어놨다가 아, 겨울에 내가 월동이 안 될 것 같아, 그럼 이렇게 부직포백 자체로 들어서 이렇게 화분에 놓고 멀칭을 해놓은 다음에 월동을 해주셔서 다시 나가서 심으셔도 되고, 저희가 뭐 여러 가지를 한번 고민해 봤습니다.
음. 앞으로도 저희가 이러한 부직포백으로 다양한 상품을 만들어서 이렇게 조형물, 구조물들과 함께 계속해서 교체하면서 새로운 모습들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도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또 옆에 보시면 또 이쁜 식물이 들어왔죠. 루브룸입니다.
네, 수크령 루브룸. 아, 이 색감이 진짜 예뻐요. 저희가 작년에도 네덜란드에 갔을 때 이 수크령 루브룸, 브루넬라, 휴케라, 에키네시아 요런 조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믹스되어 있는 상품들을 많이 만들어 놓더라고요.
네. 루브룸이 월동력은 다소 약하더라도 그래도 이 색감이 좋기 때문에 월동을 잘해준다면 심어보기엔 되게 적합한 식물 같아요.
음. 정말 다른 식물들과도 잘 어울리고 너무 예쁜 식물이에요. 삼십 센티미터 화분.
삼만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 이것 또한 이제 택배가 되니까 인터넷 주문도 가능하십니다.
네. 네. 아, 요, 그러면 요 부직포백 장미도 택배가 되지 않습니까?
네, 부직포백도 당연히 택배가 되고 꼬다리 지금 봐도 백 개가 물려있으니까 집에서 많은 꽃을 감상할 수 있어요.
네.
네, 이제 수국도 만개해 있을 때니까 이렇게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,
Up and you can't deny it. Hit me like a hurricane of lightning. Baby, if I'm dreaming, don't you wake me up, up, up. Need you in my life.
수국만으로 또 칼라감이 아까우니까 저희가 또 전찰리에 판매하고 있는 게 또 있죠.
아, 네. 저번 편에서 휴케라가 새로운 품종들이 대거 입고된다고 했는데, 자, 짜잔! 휴케라들이 신품종들이 대거 입고됐습니다.
네, 휴케라도 뭐 별거 안 했는데 이렇게 단만 쳐놔도 되게 뭔가 꽉 찬 기분이에요.
아, 근데 진짜 휴케라 품종들이 정말 많네요, 이거.
네.
지금 시기에 저희 대림원예종묘 매장에 오시면 이런 오만 가지 휴케라 종류들을 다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.
네, 휴케라뿐만 아니라 티아렐라, 휴케렐라 이 다양한 종류들도 좋아했으니까 내 정원에 맞춰서 내가 원하는 취향에 맞춰서 골라서 쇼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, 이전 영상에서 휴케라 편에서 저희가 이 휴케라의 특성들에 대해서는 좀 설명을 해드렸고, 한번 직접 오셔서 보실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저희가 꼬달꼬달 일 탄 때 보여드렸던 이 클레마티스들.
이제 뭐 클레마티스가 점차 이제 시장에선 사라지는 추세인데 뭐 절기가 끝났으니까요. 하지만 저희는 계속 꽃을 피워서 이렇게 소량으로 클레마티스 계속 판매하고 있습니다.
네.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이먼드 컬렉션의 클레마티스들입니다.
네.
역시 레이먼드 컬렉션 뭐가 달라 뭐가 달라 했지만 저희도 실제 판매를 해보고 재배를 해보니 역시 꼬달이 지속적으로 계속 잘 올리더라.
네, 개화령이 아주 좋습니다.
그래서 현재 꼽혀 있는 것들만 진열해 봤더니 본의 아니게 다 레이먼드 컬렉션 십오 센티미터가 진열이 되더라.
실제로 내가 집에서 키운다거나 아니면 화분 재배를 해야 되면 저는 레이먼드가 되게 적합한 품종이라고 생각해요.
네, 이렇게 개화기간이 긴 클레마티스들도 흔치 않습니다.
그리고 저희가 또 작년에 절찰리에 또 판매했던 뭐 여름 나무의 꽃이죠.
아, 여름하면 배롱나무 빼놓고 말을 할 수가 없죠.
네, 제일 꽃이 오래가는 또 수종이기도 하고 제일 화려하고 제일 우리나라 사람에게 친숙한 나무, 이제 배롱나무도 드디어 입고가 됐습니다.
네. 저희가 이제 또 칠월 달에는 한번 배롱나무로 꼬달꼬달 한번 시리즈를 한번 내본, 내드려야 되는데, 현재도 꽃이 맺힌 품종들이 꽤 있죠.
우리나라에 대표적으로 판매되는 핑크벨로, 다이너마이트, 그리고 약간의 퍼플 헬퍼와 에보니 엠버를 팔아봤는데 소비자분들께서 또 새로운 품종이 들어오시니까 되게 또 흡족해 하시더라고요. 특히 이 에보니 엠버가 작년엔 되게 전찰리에 판매가 됐습니다. 다이너마이트랑 비교해보시면 에보니 엠버도 꽃 색깔이 붉은색이긴 하나 이파리도 뭔가 좀 은색깔 느낌도 나면서 네, 자엽이기 때문에 꽃이 안 펴도 관상 가치가 되게 있어요.
자엽 십오 센티미터 사각 슬릿 화분으로 일곱 가지 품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다이너마이트,
I can't see straight.
핑크벨로,
I don't wanna About a you, you do not exist.
에보니 엠버,
'Cause I all of the, all of the, all of the ways.
퍼플 엘프, 그리고 왜성종도 들어왔습니다. 요번엔.
네, 가정이 좀 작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또 왜성종도 두 가지 준비해봤습니다.
네, 키가 작게 관목형으로 자라는 어, 체리모카, 베리다즐, 그리고 극외성으로 자라는 히메, 일본에서 개발된 품종인데 이렇게 왜성 품종도 세 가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다양하게.
또 힘에. 네, 지금 벌써 보시면 꼬다리 이렇게 많이 물려 있습니다. 네, 또 이 배롱나무의 장점이 뭐냐? 이 꼬다리 여름 내내 간다는 거.
저 백 일간의 행복이죠?
네, 그리고 올해는 또 상태도 좋게 들어와서 네, 땅에 심어도 좋고 아니면 내 집안에 이렇게 화분에서 이렇게 날짝하게 봐도 저희가 실제로 배롱나무는 늘 밖에서 커다랗게만 봤잖아요.
이 목대 보십시오.
근데 내 집 안에서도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로 볼 수 있어서 이것 또한 되게 좋은 사이즈 같습니다.
아, 이거 진짜 뿌리도 미쳤습니다. 뿌리가 화분에서 잘 돌아져 있는 이러한 식물들은 여름에도 식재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.
네, 또 저희가 또 야심차게 뭐 진행하고 있는 테라노바 시리즈들.
테라노바 시리즈 중에서도 여기 숙근 아네모네 추명국 시리즈도 이렇게 십 센티미터로 먼저 할리킨 파스텔이라는 품종이 들어왔고, 앞으로도 이제 추명국의 숙근 아네모네 시리즈들도 계속해서 입고시킬 거고, 또 다른 테라노바 시리즈들이 뭐가 있을까요?
네, 제가 테라노바 시리즈들을 저희가 이제 봄부터 지금까지 계속 많이 언급을 했는데 지금 왜 또 언급을 하냐? 인제야 이 테라노바 시리즈들이 꽃을 활짝 피울 때입니다.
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.
네, 실제로 이제 유월부터 팔월 달이 저희가 이제 판매하고 있는 뭐 버바스쿰 이제 꽃이 막 피고 있죠.
Blue eyes, I can see you keeping me
그리고 이제 자주꽃 돌보채도 꽃이 피고 있고,
dreams. I'm into it, just moving like a shot in
네, 보시면 또 저희가 새롭게 한 아주가 블루베리 머핀도
아, 이거 블루베리 머피 꽃 장난 아니네요.
네, 이렇게 많이 펴 있습니다.
<laughs> 너무 귀엽다. 요것도 이렇게 땅을 피복하면서 음지에서도 잘 자라고 하니까 요거
네, 제가 키워보니까 우리나라 아주가보다 잎이 크고 진짜 좀 성장 속도가 빠른 편입니다. 네, 그래서 그라운드 커버 식물로 키우기 되게 강추하는 식물입니다.
여전히 브루넬라들 잘 판매되고 있고, 그리고
네, 오히려 이제 브루넬라들이 색깔을 받으니까 더 은색깔을 띱니다. 마치 락커를 뿌린 듯이.
그리고 이 시기에 가장 예쁜 식물 에키네시아가 현재 판매되고 있습니다.
에키네시아. 네,
올해는 에키네시아들이 뭐 겹꽃에 복실복실이도 있지만 키스메 시리즈도 들어왔습니다. 키스메 시리즈는 키가 좀 작게 자랍니다. 그래서 보통 에키네시아들이 보면 키가 쭉 길게 자라서 애들이 쓰러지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었는데, 이 키스메 시리즈들은 화분에서도 굉장히 컴팩트하게 자라고 정원에서도 이렇게 너무 처지거나 이런 거 없이 좀 작게 자라기 때문에.
우리나라에서 이제 야생화들이 좀 잘 자라기 위한 조건은 조금 애들이 컴팩트하고 키가 좀 낮게 자라는 게 좀 유리한 것 같아요.
네, 네 맞아요.
내가 이 키스메 시리즈와 일반 에키네시아를 또 섞어서 심으면 높나피 위아래로 꽃을 꽉 채울 수 있...
아, 그러네요.
오, 지금 바로 나비가 앉았죠.
오, 대박이네요.
이게 밀원식물의 대표적인,
나비가 진짜 호랑나비야 이게? 어머! 네, 나비도 좋아하는 <laughs> 에키네시아.
네, 뭐 에키네시아가 되게 대중적인 식물이지만 또 그렇기에 집에다 심어놓으면 정말 기분도 되게 좋아지는 식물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, 근데 이렇게 키 낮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꽃이 막 이렇게 물리네요.
네.
그래서 올해는 키스메 시리즈들도 많이 들어왔고 또 다른 겹꽃 종류들도 꽤 많이 있으니까 많은 품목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.
네.
네, 오늘은 저희가 칠월에 매장 모습을 간략하게 보여드렸습니다. 이 외에도 많은 식물들이 있는데,
뭐 실제로 저희가 많이 언급을 했기 때문에 어, 특별하지 않은 거야 아니라 하지만 실제로 이제 꽃이 펴 있기 때문에 다릅니다. 박람회에서도 뭐 진주나 전주 박람회에서도 많은 분들이 어, 이건 나 알고 있는 식물이야 하지만 실제로 보면 달라요.
음.
네, 내가 실제로 이 아이의 전성기 모습을 보면 데려가고 싶어집니다.
네, 몇 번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저희 매장에서도 계속해서 전성기의 모습을 가진 아이들을 계속해서 진열하고 바꾸고 새로운 모습을 선보여서 매번 오실 때마다 좀 색다른 기분을 느끼실 수 있게 매장을 한번 운영해 보겠습니다.
네. 이 외에도 뭐 이제 야생화들도 칠, 팔월에 중심이 되는 식물도 많이 들어와요. 뭐 코스모스라든지 코키아라든지 아니면 지금 버베나도 되게 이쁘고요.
음. 네.
많은 상품을 계속 준비하고 있으니까 한번 꼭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매장에서 만나요. 안녕.
Go. Can we be more than friends just for once? Yeah, you, you make me wanna try. Yeah, you.